한 개에 600원 하는 감과 한 개에 800원 하는 사과를 합하여 14개를 사고 10,000원을 지불하였을 때 사과를 몇 개 샀는지 구하시오. 자, 감 개수를 X개라 두고 사과 개수를 Y로 둡시다. X 더하기 Y는 14개를 사고 600원 하는 감 이랬으니까 금액은 600X 더하기 사과 800원, 800Y는 10,000원이죠. 됩니다. 자, 100으로 다 나누고 난 다음에 또 2로 나누면은 3x 더하기 4y는 50이 되죠. 자, 이게 곱하기 3을 합시다. 3을 하게 되면은 3x 더하기 3y는 42가 되죠. 자, 이것식과 1번이고 여기 2번이면은 1번에서 2번씩을 뺍시다. 빼면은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8, y는 8이 되고 y는 8을 여기다 대입하게 되면은 x는 6이 됩니다. 사과 이거 y개, 그죠? y개 몇 개입니까? y는 8개가 됩니다.